I'm watching the sunrise with you. Not a cloud in the sky. Still cold here this morning, but by afternoon, a wind will be warming our city by the ocean where I've never seen it snow, but wouldn't dream of
국제 패트롤 잼버리는 우리나라에서 네 번째 하는 거예요. 세계 사십오 개국에서 팔천여 명의 젊은이들이 모여서 그 잔치를 하는 거죠. 즐거운 잔치를 하는 건데, 낙동강변도 좋고 경상북도의 중심지고, 그리고 선비정신과 화랑정신이 깃들어 있는 이 고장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곳에 선정을 했고요. 여기서 우리 아이들이 그 과정활동을 통해서 특히나 이번 그런 모든 모험 계곡도 있고 여러 가지 과정활동이 있습니다. 그 활동을 거치면서 가슴에 선비정신과 화랑정신을 새기고 가면은 아주 각이 반듯한 젊은이가 되지 않겠습니까? 상주 패트롤 잼버리를 통해서 우리 젊은이들이 더 멋쟁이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우리 인간은 행복을 추구하죠. 가장 행복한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더 좋은 친구, 많은 친구들과 함께 교분을 나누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세계의 젊은이들이 모여서 함께 호연지기를 나누고 그런다면은 그들이 앞으로 얼마나 멋쟁이로 세계를 하나로 만들어가는데 중심이 되겠습니까? 그런 의미입니다.
I just want to say that I'm very humbled and honored to be part of this great organization and what we can offer here, and just very, very much looking forward to everything that's gonna happen here with the opportunity for all of our scouts in New York to really experience Korean culture and everything that it has to offer here.
I am Toby Dando. I am from the uh, U K Scouts. Um, I'm looking forward to this event. Um, it'd be very good to meet other leaders uh, from around the world. I hear there are lots of forty-four nations here, and I'm very excited to meet them all, as many as I can.
Hello, my name is Reiko Suzuki. I have thirty scouts together with me. Before we came here in Japan, we had a pre-meeting, uh, to prepare for joining this jamboree. And also the venue is, uh, close to the river. That makes, I think, uh, us quite, uh, comfortable to stay in camping.
청소년들의 신체적, 지적, 정신적 개발은 물론 한국전쟁 시 피난민 구호활동 등 국가와 봉사활동에도 적극 참여하여 왔습니다. 현재는 칠천팔백 개 단위대 삼십오만 명의 회원이 가입되어 호연지기 함양 활동과 세계 잼버리, 세계 총회 등 국제적인 행사를 개최하는 등 총 십팔 차례의 국제 잼버리를 개최하여 왔습니다. 이번 잼버리는 오늘, 오늘 팔월 일일부터 육일까지 오박 육일간 경상북도 상주시 중동면 강창나루 공원에서 사십오 개국 팔천여 명이 참여하여 다양한 활동을 전개합니다. 아, 후원해주신 여성가족부와 국회 스카우트 의원연맹, 주식회사 블랙야크 등 협찬기업과 단체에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그들이 사회에서 건전하고 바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하는 것은 스카우트 지도자의 몫일 뿐 아니라 우리 어른들의 당연한, 당연한 의무일 것입니다.
저희 경상북도를 찾아주신 세계 각국의 스카우트 지도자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자리를 함께해 주신 존경하는 권용현 여성가족부 차관님, 오늘 이 뜻깊은 행사를 성대하게 개최해 주신 함종한 한국스카우트연맹 총재님, 그리고 이정백 상주시장님과 시의원님을 비롯한 상주시 관계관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많은 내빈들이 함께 자리를 해주셨습니다. 이영우 도교육감님, 김경옥 그 한국걸스카우트 연맹 총재님, 김건수 전 상주시장님, 그리고 특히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이 지역 출신의 김종태 국회의원님과 송광호 국회 스카우트 의원연맹 회장님, 김윤덕 의원님, 황인자 의원님께서 자리를 함께해 주셨습니다. 대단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세계 여러 나라의 친구들이 어울려서 우정을 나누고 서로의 문화를 이해하는 만남의 장입니다. 아울러 낯설고 어려운 일에 함께 힘을 모아 도전하면서 자신감과 협동감을 기르는 귀한 배움의 장이 될 것으로 봅니다. 존경하는 스카우트 지도자 여러분, 미래를 생각하는 사람은 나무를 심는다고 했습니다. 청소년 육성이 바로 그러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청소년 육성은 미래에 대한 투자입니다. 꿈과 희망으로 열린 창입니다. 이곳에 머무르시는 동안 우리 경북의 멋과 매력을 느끼는 유익한 시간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우리 상주시는 친환경 청정도시이자 오랜 역사와 전통 문화를 간직한 고장으로 세계적인 청소년 활동의 중심지를 꿈꾸고 있는 지역입니다. 이곳 상주에서 지구촌 청소년들은 상주의 역사와 문화를 체험하고 낙동강을 품고 있는 대자연 속에서 마음껏 야영하면서 스카우트의 도전 정신을 통해서 웅대한 호연지기를 기르게 될 것입니다.
스카우트 운동에서 가장 큰 규모의 야영 행사인 잼버리는 북미 인디언의 말에서 착안하여 창시자인 베이든 포웰 경이 만들어낸 것으로 즐거운 놀이, 유쾌한 잔치라는 의미입니다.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은 스카웃의 가장 즐겁고 유쾌한 잔치에 오신 주인공이자 반가운 손님이십니다. 여러분 환영합니다. 선비정신과 화랑정신이 깃들어 있는 경상북도이고 또 우리를 지켜줬던 낙동강이 있는 곳입니다. 이곳에서 우리 젊은이들이 새롭게 태어나서 또 세계의 젊은이들과 함께 하나가 되어서 멋쟁이로 다시 태어날 수 있는 잼버리가 되도록 여러분 끝까지 지원해 주시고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총재님의 우리 열정적인 환영사에 감사드립니다.
이곳 상주는 천오백 년 전 함창가야국, 사벌왕국, 아자개국 삼 개 왕국이 있던 곳입니다. 조선시대는 경상도를 통할하는 경상감영이 상주에 있었습니다.
우리 스카우트 대원들이 대부분 초, 중, 고등학교 학생들이고 또 그 지도자들이 대부분 선생님들이십니다. 청소년은 우리의 보배요, 자랑이요, 희망입니다. 사십오 개국에서 팔천여 명의 청소년들이 함께 모여서 때로는 얼굴색이 다르고 모양도 다르고 언어도 통하지 않는 우리 청소년들이 함께 모여서 어설픈 영어로 대화를 나누기도 하고 손짓과 발짓을 해가면서 의사소통을 하는 모습을 상상을 해볼 때 즐거운 그런 광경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국제 제사 회 국제 잼버리 대회가 우리 상주에서 개최됨을 환영합니다. 앞으로 무탈하게 무사히 행사가 잘 마무리되도록 우리 상주시에서는 여러 가지로 보탬이 되겠습니다. 앞으로 이 모든 것이 함께하는 그런 자리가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세상보다 더 큰 꿈을 가슴에 품고 언제 어디서나 당당한 걸스카우트를 만들겠다는 것이 걸스카우트의 비전입니다. 이 걸스카우트 연맹의 김경옥 총재님께서 건배를 제의하겠습니다.
President Kim Kyung-ok of the Girl Scouts of Korea will propose a toast.
안녕하십니까. 한국걸스카우트연맹 총재입니다. 제사 회 스카우트 연맹 patrol 잼버리 캐치프레이즈인 The Jamboree, Just Jamboree, 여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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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차!